いいことしませんか。
え、いいこと？
여기 술과 웃음을 파는 여자가 있습니다.
いらっしゃい。
旦那が他に女作って店閉めんだってさ。
お酒手に入れるのも一苦労だったし、なんかもうみんなめんどくさくって。
전쟁이 한창인 천구백사십 년대의 일본.
独り者は先生だけか。
여자는 작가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じゃあお暇なのね。
暇暇。もうどうにでもなれってところだよ。
お暇ついでにどう？一緒になりましょうか。
そうだな。どうせ戦争でめちゃめちゃになるんだから。
うん、そうして。
수작을 부리는 손님들에게 철벽을 치는 여자.
ダメよ。今日から私は先生のものなんだから。
늙은 남자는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どうせ日本は負けて男のはち割と女のに割、日本人の半分が死ぬんだ。
그리고 전쟁에서 막 돌아온 오히라 일병.
名誉の負傷でありますか。
전쟁에서 팔을 잃은 오히라에게 질문을 합니다.
しなに手こずってる日本がアメリカ相手に勝てるわけないですよね。
전쟁에 지면 겪게 될 끔찍한 일들에 대해 말하는 오히라.
いいんですか、それでも。
何もないのね。
작가와 여자는 약속대로 함께 지내기로 합니다. 하지만 여자는 심각한 직업병을 가지고 있었는데,
感じないようにしてたらいつの間にか本当に感じない体になっちゃった。
もっと腰を入れて使うか。大平一等兵、見本を見せてやれ。
한편 명예로운 부상을 안고 일상으로 돌아온 오히라.
右手がなかったんだな。
하지만 불구가 됐다는 자괴감과 전쟁통에 얻게 된 트라우마가 그를 괴롭힐 뿐입니다.
戦地から帰ってきて。
폐허가 된 거리를 걷습니다.
空襲の後を見るのが好きなのかい？
これが本当の犬死にね。見て、あんなのが本当にあったら壮大だわ。
神保町の本屋に寄らせてくれ。徴用逃れで嘱託にしてもらった日本映画社に脚本頼まれてるんだ。つまらん仕事だが。
전쟁은 작가에게 지식인으로서의 가치와 소신마저 빼앗아 버렸습니다. 한편 여자의 비명에 걸음을 멈춘 오히라.
やめないか。
낭인들에게 몹쓸 짓을 당하는 여자를 보게 되고 그런 모습에 흥분을 느끼는 변태가 되었음을 깨닫게 된 오히라. 아내와 아들을 친정으로 보냅니다.
空襲もひどくなってきてるし、実家に疎開したらどうだ。
あなた、お気をつけて。
아내와 아들을 떠나보내는 오히라. 이내 그의 표정이 매서워지는데 쌀을 구하려는 여자에게 접근합니다.
買い出しですか。
ええ。あの、まだでしょうか。
もうすぐですよ。
잠시 후 본색을 드러냅니다.
いいことしませんか。
え、いいこと？
폐허가 된 도쿄의 거리에서 여자는 걸음을 멈춥니다. 방공호에서 나온 여자는 홀린 듯 하늘을 쳐다봅니다.
焼夷弾花火みたい。
그리고 여자의 표정에 광기가 비추는데
みんな燃えてくれ。燃えろ。もっと燃えろ。
불타 없어지는 도시를 보며 소리칩니다.
もっともっとよ。もし生き残っていたら私愛の子を産むわ。
신이라 여기던 자의 초라한 음성과 함께 길고 긴 전쟁은 끝이 납니다.
戦争が終わったんだぜ。あっけなくすんだね。
一緒に焼かれて死んじゃえばよかったね。
전쟁이 끝났기에 헤어짐을 준비하는 두 사람에게 분노에 찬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やめるなら東京が焼けないうちに。なぜやめない。日本中がやられるまでやめちゃダメだ。
다시 일상을 살아가는 여자.
How much? 달러?
하지만 여자의 삶은 바뀌지 않습니다.
戦争が終わったってのにお前相変わらずか。
先生どうしてる？
あれはダメだな。
작가의 삶 또한 바뀌지 않았습니다.
先生。
굶주림과 중독으로 폐인이 돼버린 작가. 여자는 말합니다.
日本はなくならなかったね。
戦争未亡人は貞節を捨て、欲望に胸を膨らませている。人間は生き、人間は落ちる。
天皇陛下も人間になっちゃったし。
天皇ももともと人間なのに、今さら人間宣言だなんて嘘の上塗りだ。
분노하며 천황과 일본을 비난하는 작가.
日本は変わらない。
끝까지 그 어떤 행동도 하지 않으며 그저 입으로만 떠들어대는 작가. 하지만 여자는 그런 그를 감싸 안습니다.
精のつくものたっぷりと食べさせてあげるから。先生、何が食べたい？
白い米が食いたいの。
任せておいて。金シャリ食べさせてあげる。
군복 대신 양복을 걸친 오히라. 쌀을 구하려는 여자에게 접근합니다.
どうしてもお米がいるんです。お願いします。
전쟁이 끝났지만 오히라 역시 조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初めて感じた。
오히려 좋다는 여자의 반응에 당황하는 오히라. 당황한 나머지 급히 자리를 피합니다.
ほら見て、銀シャリ食べさせてあげるからね。
어렵게 쌀을 구해 작가를 찾은 여자. 하지만 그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고 여자는 슬픔을 애써 삼키며 이야기합니다.
今すぐ炊くから待っててね、先生。お腹いっぱい食べようね。
お父さん、なんで帰っちゃったの？
ご飯は食べられるようになったけど、まだおそばは難しいのよ、左手じゃ。
모자의 대화에 귀를 기울이는 여자. 본능적으로 뒤를 쫓습니다. 여자는 오히라를 만나게 되지만 포승줄에 묶여 끌려가는 그를 허망하게 바라볼 뿐입니다. 체념한 듯 그간의 죄악을 고백합니다.
全部軍隊で教わったんですよ。大元帥陛下のご命令で殺人、強盗、強姦したんですよ。
大元帥陛下、そんなご命令を出すわけがないだろう。
上官の命令は天皇陛下の命令と心得よと言われましたよ。
戦争中だ。
戦争中にやったことも罪になるんですよね。
日本が勝ったらニミッツやマッカーサーやルーズベルトが戦犯だよ。
그 어떤 반성과 사죄 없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기에 급급한 이들에게 오히라는 묻습니다.
東条大将が永久戦犯で、どうして天皇陛下が戦犯じゃないんですか。
하지만 이내 맹목적인 충성을 보이는데
天皇陛下万歳！
발 아래 걸린 신문을 주워든 여자. 이내 구토를 해버립니다. 전쟁 동안 흉하게 상해있던 나무에는 어느새 잎이 자라나고 그녀 안에 자리 잡은 조그만 생명을 느끼며 이야기합니다.
先生ごめんなさい。私日本人を産むわ。いいでしょ先生。
그렇게 슬픔 가득한 여자의 독백과 함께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천십이 년 개봉한 영화 전쟁과 한 여자는 일본 영화로는 매우 드물게 전범국가인 일본과 그 전쟁을 주도한 천황에게 책임을 물으며 비판하는 영화입니다. 전쟁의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상이군인, 불감증을 앓고 있는 술집 여자, 그리고 허무주의에 빠져 무력해져가는 작가를 통해 전쟁이 인간을 얼마만큼 황폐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화 전쟁과 한 여자 소개해드렸습니다.
東条大将 が A 級戦犯で、どうして天皇陛下が戦犯じゃないんですか。
지금까지 쿵덕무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쟁이 한창인 천구백사십 년대의 일본.